Everland Resort.
Wow.
삼십 대 즐거운 축제가 시작된다. 에버랜드 삼십 주년 기념 유로 페스티벌. 삼십 대의 즐거움, 삼십 대의 행복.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는 라스타
라이라예요.
지금부터 서른을 맞이한 에버랜드를 둘러볼까요? 자, 출발! <laughs> 이쪽이에요!
생각만 해도 즐거워.
여기는 동서의 화합과 세대의 통합을 상징하는 다양한 건축문화유산들이 모여있는 글로벌 페어랍니다.
에버 에버랜드 기쁨의
미국의 오륙십 년대를 서부에서 동부까지 컨트리송, 재즈, 락앤롤의 음악에 맞춰 여행해봐요.
이솝 할아버지의 마을을 들러 환상과 동화의 나라로 모험을 떠나요.
유럽의 신화와 전설을 간직한 이곳은 아름다운 꽃정원과 다양한 축제가 벌어집니다.
훼손된 자연을 되살린 동물 친구들의 천국이랍니다.
앞으로도 에버랜드 리조트는 언제나 휴일 같은 즐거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해요.